포기하면 편하다고 멍청아. 너도 알잖아. 어차피 깨줄 수밖에 없는 판인 거. 그렇게 아둥바둥 몸부림 쳐봤자 너도 괴롭고 주위 사람들만 괴로울 뿐이야. 그럼 그냥 시체처럼 당하고만 있으라 그 말입니까? 난 그럴 수 없습니다. 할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 발버둥칠 겁니다. 나랑 동맹 맺자. 좋습니다. 그래, 이제 노타치 금지. 어쩌면 나는 그저 내 운명과 맞서 싸우기 위해 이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아직 남은 나는 질게 뻔한 이 남자에게 모든 걸 걸어보고 싶어졌다. 넌질 거야. 하지만 난 너한테 모든 걸걸 걸 거야. 어차피 이번 생은 망했거든. 모든 걸 걸어봤자 별게 없어. 중전의 계란 모두를 내게 담았군요. <laughs> 그래, 우린 그렇다면 나는 실패하더라도 최선을 다하겠소. 중전. 어. 어. 아 괜찮아. 그냥 쏘리에 놀래서 그래. 하나도 안 아파. 중전이 입니다 위험한 거 아니에요? 할 텐데? 영안 내키는데? 그냥. 가보기만 하는 거예요? 우린 서로 가르쳐 줄게좀 있는 사람들 같네요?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처음 만난 날, 지금까지 당신, 나 완전히 무시하고 있잖아요. 나라 걱정은 안중에도 없는 한심한 사람이라고 여기면서 무슨 의미가 있는데요? 내가 저번에 옥상에서 그랬지? 내가 가르쳐 줄게좀 있는 것 같다고. 뭐라고요? 나 다음엔 더 신경 쓸게요. 난 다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? 이 가게는 어떻게 알고 왔어요? 나라가 그 모양인데 나라도 잘 살아야죠. 그러게요. 무는 것보다 푸는 게 이쁘다고. 난 별로. My passport in my own book for 사 a m a s My dear Joseph, I'm going to get a job. I'm going to get 요 j o 이 I'm going to g e 내 슬픈데 좋다. 나쁜 눈 옆에서 잠을 이렇게 잘 자도 되나? 예뻐요. 네? 머리를 풀어도 묶어도 어울리고 여신 같고 새침하고 도도하고 불친절해도 밉지가 않아. 아, 아, 네. 어떨 땐 솔직히 귀여워. 나 구해줄 땐막 걸크러쉬. 여기저기 쫓기고 있고. 어차피 오래 있을 있을 순 없었어요. 잠시만이 조금 느슨해진 것 같더라고요. 위치하면 가야죠. 내일요. 고마워요. 오 날이 밝을 거예요. 역시 쿨해. 농담으로라도 가지 말라고 하는데. 근데 난왜 농담으로라도 듣고 싶지? 한 번만 기회 줘요 좋아요 살아야 중전. 너떠나자나자 나도 가 갑자기 확도지더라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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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 아닙니까? 도 나도 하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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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지나나 말해줘요. 나랑 어디론가 멀리 가버리자. 한마디만 해줘요. 물론 말해봐요. 당신 없이 살수 없으니 당장 그 마음을 거둬. 하지마 멈춰봐! 잠깐... 이가 궁에 없으니까 정전된 것처럼 <laughs> 사방에 안통 <laughs> 아무 기도로 미안하오. 다시는 중전을 홀로 두지 않겠어. 이리 가야지. 중전이 번쩍니다. <laughs> 이제부터 중전과 나는 더 이상 노타치가 아닙니다. 난 지금 청혼하는 거야. 돌고 돌아 다시 왔다고 생각해. 결혼하자.